지금 보시는 거는 둥굴레예요. 귀농작물로 제가 선택했는 것 중에 하나가 둥굴레하고 황정인데, 황정은 구하기가 그렇게 쉽지를 않아요. 제가 다른 데서 키웠던 거를 옮겨 심고 요렇게 해가지고 황정도 갖다 심기는 했지만은 둥굴레는 그냥 평범한 곳에도 가면 밭두렁에 뭐 이런 데 가도 많이 구할 수가 있는 거가 둥굴레거든요. 그래서 둥굴레, 그리고 둥굴레는 뿌리가 이렇게 굵고 수분 함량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얘네들은 가무로도 그렇게 큰 영향을 받지 않고요. 그 다음에 얘가 가뭄에도 이겨낼 수 있을 만큼 잡초 있는데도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저는 잡초를 막 제거를 하고 그런 식으로 농사를 지을 생각이 없기 때문에 잡초하고 더불어서 갈 수 있는 작물, 그래서 저는 둥굴레를 지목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둥굴레를 지금 땅이 완전히 메말랐어요. 이렇게 해도 저기 뭐냐, 땅에 수분기가 없어요. 이만치 이렇게 내려가도 땅이 완전 메말랐는데도 그냥 가져와서 한번 심어 보려고, 둥굴레 여기 새순 올라왔잖아요. 둥굴레 새순이 정말 고급진 나물이에요. 이거는 데치지 않고 생으로 드셔도 진짜 입에서 살살 녹는다는 그 표현, 굉장히 부드럽고 아삭거리는 식감도 좋고요. 두 번째 장아찌를 해도 정말 맛있고요. 그 다음에 데쳐 가지고 드셔도 쌉싸름한 것이 봄철 입맛을 잃었을 때 드셔주시면은 입맛도 올려주고, 그 다음에 둥굴레 뿌리는 우리가 진이 빠졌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땀을 흘리고 이렇게 타액을 흘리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우리 몸에서 진이 빠지는 그런 그건데, 그 진을 보충해주는 역할, 그냥 보약으로 이렇게 쓰는 그 아주 좋은 약초예요. 당뇨가 있고 혈압 있고 하는 사람들인데도 굉장히 도움되는 그런 약초이기 때문에 위에 줄기는 나물로 해가지고 먹고 뿌리는 약용으로 해가지고 쓰려고, 그러려고 저는 둥굴레를 귀농작물로 제가 찾았습니다. 요거 지금 여기에 심을 건데 주변에는 풀들이 자라고 내가 심을 곳만 대충 큰 풀들만 이렇게 뽑았어요. 주변 풀들은 왜 안 뽑냐? 제주도에는 바람이 많잖아요. 바람에 지금 땅이 메말라 있기 때문에 이 위에 표면에 노출되어 있는 이 흙들이 바람에 굉장히 많이 날아가요. 날아가다 보니까 제주도 밭은 이렇게 이 정도 돌은 돌도 아니에요. 이거는 흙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거 정말 돌도 아닌 것들이 진짜 쭉 가면서 뭐 여기도 바로 이렇게 보이죠. 돌들. 흙이 바람에 날아가서 이렇게 남았는 것들이 돌들이 이렇게 남아요. 그래서 저 흙을 조금이라도 이렇게 잡아줄 수 있는 역할을 할까 싶어서 풀들은 그때그때 제가 필요할 때만 그렇게 해가지고 뽑고, 원래 여기 농사를 지으면 내년 되면은 풀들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위를 덮어주면은 이 흙들이 이제 날아가지를 않을 거니까 원래만 잘 버티면 내년에는 풀들 관리를 뭐 좀 큰 풀들을 뽑아도 뭐 지장이 없지 않을까. 네, 제주는 자연 환경도 생각을 해가면서 농사를 지어야 되는 곳이기 때문에 네, 제가 깨를 부립니다. <laughs> 말만 번들이 하죠. 잡초 제거 안 하는 거 말만 번들이 한데, 근데 저는 정말 의도를 조금이라도 흙이 날아가지 않게 지금 조금이라도 잡아주는 역할을 하지 않을까 하고 풀들을 그냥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둥굴레를 조금 심어 보도록 할게요.